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성도여 다 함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자, 오늘 샤우팅할 말씀은 5절입니다. 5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돼 있죠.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우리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품은 가정, 복음을 품은 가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자, 1장 1절 말씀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예수 믿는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될 것이 내 힘도 있고, 힘도 있어야죠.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꿈도 있어야 되는데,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꼭 중요한 것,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사실, 그것을 마가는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있는 곳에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고, 우리가 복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죠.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여기 와서 예배 드리는 거지 다른 이유가 없어요. 다른 이유가 없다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내 마음속에 모신 자는 새 왕이 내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통치함을 받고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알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면 인생의 방향이 바뀌고 그 다음에 더 풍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아멘을 잘 못하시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만 가지고 살아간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니까. 그죠? 자, 그런데 마가복음은 일관되게 계속 그것만 얘기해요. 마가복음에서는. 그래서 마가복음 2장에서 복음에 대한 그 다음 스텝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고난받은 종으로 묘사해요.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그 고난이 계속되기 때문에 때로는 지쳐요. 그런데 그 고난의 종으로 오신 그분이 감당해야 될 그 십자가, 대표적인 고난이 십자가의 그 고난인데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고난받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복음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럼 이 복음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복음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방법은 십자가였다라는 거, 이거를 좀 기억하시고, 그러면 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가? 그걸 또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셔야 되죠? 그것이 죄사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죄사함, 죄사함. 자, 그래서 복음을 품은 사람이 꼭 기억해야 될 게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그것은 죄사함을 받는 것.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1절 다 같이 시작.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들은지라. 자, 예수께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라는 요 들어가셨다라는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루 종일 사역을 감당하시고 이제 집에 퇴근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렸다라는 얘기는 퇴근하셨는데도 집에 있다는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또 모여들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엄청난 인기가 많으셨던 거예요. 뭐 때문에? 막 병 고치고 귀신 쫓고 하는 일 때문에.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죠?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자, 예수께서 그에게 도를 말씀하셨다. 이 부분 중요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대부분 모인 사람들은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귀신 쫓임을 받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모여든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도를 말씀하셨대요. 여기서 도는 뭐냐면 이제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하는데 진리입니다. 진리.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증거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병 고치러 온 사람들, 귀신 쫓기 위해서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본인이 당신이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그 도를 사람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 고치는 게 우선순위고 귀신 쫓는 게 우선순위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뭐냐면 도를 가르쳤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은 떡에만 관심이 있죠. 네. 아니, 오늘 주신 떡은 꼭 받아가세요. 오늘 떡인가요? 오늘도? 예, 예. 예, 먹어야죠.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온 거는 병고침과 귀신 쫓는 거, 그거에만 목적이 있었던 거죠. 근데 떡을 주시는 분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떡만 먹기 위해서.
자, 그래서 그 죄사함을 알려주시기 위한 사건이 3절, 4절, 5절이에요. 자, 우리 3절, 4절, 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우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자, 여러분 이 부분 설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설교 제목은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 네, 이 정도로 여러분 들으셨겠죠. 근데 뭐 그렇게 설교를 해도 되겠죠. 근데 지금 중풍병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한 청년을 네 명의 친구가 열심으로 도와줘서 치료받게 되었다라는 이야기, 그 이야기에서 뭐가 드러나죠? 복음이? 그렇게만 읽으면 복음이 뭐가 드러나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병든 한 사람의 친구를 도와줘서 예수께로 데리고 왔으니 고쳐주셔서 아우 도와주신 그분, 고마운 그분, 감사한 그분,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걸까요? 즉 그 얘기하려고 그러는 걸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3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그러니까 사람들이라고 한 것이 주어라고 한다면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 사람들이 모여든 거죠. 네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러면 이 네 사람이라는 것은 친구라고도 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친구라고도 되어 있지 않은데 네 명의 친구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네 사람이 그냥 메어가지고 예수님께 온 거죠. 물론 병을 고침받기 위해 데리고 왔겠지만 복음은 병을 고치는 치료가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 내 인생의 왕이 바뀌는 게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병 고치는 게 복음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는 게 복음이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잘 들어봐야 되는데 지붕을 뚫고 환자가 내리는 이 행위가 아니라 그렇게 행동하게 만든 그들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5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병 고쳤다는 얘기가 있는지 보세요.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속에 알 수 있듯이 내 병이 나았다 그 얘기가 아니라 내 죄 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떠한 사람도 예수님의 권세 앞에 나와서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풍병자에게 집중하면 안 돼요. 중풍병자에게 집중하면 안 돼요. 물론 그 병 걸린 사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겠지만 지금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도를 가르치시는데 이 땅에 오신 목적, 그것은 죄사함을 위해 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복음은 나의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병이 낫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세상적인 형통이 복음이 아니라 복음은 죄사함을 받는 것이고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왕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적용 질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내 문제 해결을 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죄사함을 통해 내 인생의 왕이 바뀌기를 진정으로 구하고 있는가? 여러분, 내 인생의 왕이 바뀌면 하나님께서 치료나 여러분이 필요한 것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니, 내 인생의 왕이 하나님인데 그거 안 바꿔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먼저 중요한 건 뭐냐? 내 인생의 왕이 바뀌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자, 두 번째. 복음을 품은 사람은요, 내 마음 중심의 진실함을 보시는 거예요. 자, 아까 이제 첫 번째 중풍병자가 와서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영적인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였죠. 그 첫 번째 기억해 주셔야 돼요. 죄사함, 영적인 문제. 그러니까 죄사함은 영적인 문제로 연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마음의 문제예요. 마음의 문제. 지금 예수님이 다루시는 거예요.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자, 예수님은 지금 서기관들의 마음을 보고 계신데 그 본심을, 그 마음속에 있는 본심을 다 꿰뚫고 보고 있어요. 가끔 저는 이렇게 보면 마음이 보여요. 아니, 제가 무슨 신령에서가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의도를 보면 그 사람 마음 보이지 않아요? 다 들통나는 거죠. 예. 근데 예수님은 지금 서기관들의 마음을 보고 계신데 그 모습을 본 서기관들의 마음이 지금 복잡해요. 이걸 지금 복잡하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야? 우리가 못하는 일을 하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자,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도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는가? 이런 거죠. 아니, 중풍병자를 고쳐줬어요. 중풍병자가 고쳐졌으면 사실은 이거 육적인 병이 고쳐진 거잖아요. 그러면 놀라고 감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죄사함까지 이야기하니까 이거는 막 충격을 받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의심하고 그냥 정죄할 것만 생각하는 거죠. 자, 그 다음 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마음 중심을 보고 있는 거죠. 그 사람 마음 중심. 그래서 그 마음에, 내 마음에 어떤 생각, 어떤 믿음이 있느냐, 이게 여러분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어디서부터 보시냐면 아무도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내 마음의 죄부터 추적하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은요, 우리의 행동은 얼마든지 반대로 할 수 있기에 그 행동 이전의 마음의 상태, 내 마음의 중심의 상태, 그걸 더 중요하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붕 뚫고 뭐 내렸다, 뭐 네 명이 뭐 이렇게 균형 잡혀서 뭐 내려서 중풍병자를 고쳤다, 즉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한테는. 그들의 영적인 문제, 죄사함, 그 다음에 그들의 마음속에 뭘 품고 있느냐, 그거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질문합니다. 자, 9절 다 같이 시작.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자, 여러분, 어느 게 더 쉬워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다 쉬운 거죠. 예수님 입장에서는 다 쉬운 일이겠지만 병 고치는 일은 의사를 만나거나 아니면 진짜 병 고치는 그때 당시에 신비로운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병 고치는 일은 사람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러나 죄사함, 영적인 일은, 영적인 죄사함을 받는 일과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더 어려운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병 고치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 그게 이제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여기 너희로가 누구냐면 6절에 나와 있는 어떤 서기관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필사하는 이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이게 정말 자기들의 앞에서 보여지고 있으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머리로 아는 거랑 마음으로 아는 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어떤 사건이나 기적을 보았을 때 그 사건과 기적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병도 고치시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도 채워주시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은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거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2월 한 달 여러분 이제 마가복음 묵상하면서 죄사함의 문제를 놓고 여러분 깊이 기도해 보세요. 내 죄의 문제, 내 마음의 문제.
그거를 다 보고 계시니까. 이거를 놓고 하나님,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그 죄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건데 예수를 안다 이야기하고 복음을 안다 이야기하면서 여전히 죄 짓고 여전히 세상에 있는 것들만 추구하며 살고 있다면 지금 용서해 주시고 지금 제가 정결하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말한 너희가 바로 우리예요. 자, 적용 질문 같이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사람들 앞에서 보이는 신앙의 모습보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미 보고 계시는 내 마음 중심의 생각과 마음을 진실하게 드리고 있습니까? 예, 복음의 핵심은 눈에 보이는 기적에 감탄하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 마음, 우리의 마음 중심까지 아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거듭남, 영적인 문제라 그랬죠. 그 다음에 마음, 우리 중심의 문제였어요. 이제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우리의 일상의 문제인 거예요. 일상의 문제. 자, 그래서 복음을 품은 사람은요, 일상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자, 우리 11절 말씀. 예수님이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신. 자, 여러분 본문의 핵심은 예수님은 죄사함을 위해 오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풍병도 고쳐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중풍병도 고쳐주시고 죄사함을 얻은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죄사함을 받게 해주셨는데 그걸 위해 오셨는데 중풍병도 고쳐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뭐예요? 죄사함이 먼저예요. 그 다음에 중풍병이에요. 자, 그런데 누군가 일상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예수가 복음이라는 것을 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로도 내 삶으로도 내 누워 있었던 침상으로도. 자, 여러분 11절을 다시 보세요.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내 뭐를, 여기서 상은 뭐예요? 밥상이 아니라 <laughs> 내가 누워있던 상, 내가 누워있던 침대, 그것까지 가지고 집으로 가래요. 왜요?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중풍병에 걸려서 누워있던 인생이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 거듭나고 할렐루야, 병도 고치고 하나님 살아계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증거하며 살아가라 라는 얘기죠. 자, 우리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그래서 이 중풍병자는요, 죄사함을 받았고 중풍병도 나은 거죠. 자기 침상을 들고 자기 집으로 가는 모습에 모인 사람들과 특히 서기관들이 놀랐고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영적인 문제, 거듭남. 그 다음에 내 마음의 중심의 문제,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일상의 문제. 오늘 이 문제 순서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적용 질문 같이 있습니다. 시작. 나는 예수님께 죄사함을 받은 후 머무르지 않고 일상의 자리로 돌아가 말과 삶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를 건지시는 흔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예, 참된 복음은 우리를 감동의 현장으로 머물지 않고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를 안고 다시 침상을 들고 어디로? 일상으로, 예, 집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잖아요. 그 복음이 시작됐을 때 첫 번째 나타나는 것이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 죄사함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죠. 예수 믿고 여러분 그냥 젠틀하게 예수 믿는 척하면서 살 수 있어요. 응? 겉으로 에이, 목사네, 뭐 내가 장로네, 권사네, 내가 교회 오래 다녔네 하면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죄사함의 문제는 하나님과 나의 1대1 문제잖아요. 이거 해결 안 되면 소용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은 자답게 믿음 안에서 죄사함의 문제 분명히 해결받고, 할렐루야, 내 마음의 중심을 다 보시니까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내 일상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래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성도여 다 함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